공칠공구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용평리조트입니다. 용평리조트, 은, 는 동사는 이천 년 이월에 법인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함. 동사의 주요 사업은 콘도 숙박시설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리조트 운영사업과 콘도 및 골프 회원권 분양을 중심으로 하는 분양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음. 동사는 버치힐 콘도, 포레스트 콘도, 베르데힐 콘도 등 프리미엄 콘도와 타워 콘도, 빌라 콘도, 그린피아 콘도 등 대중형 콘도를 함께 개발하여 다양한 타깃을 대상으로 리조트 운영업을 지속함. 기업 개요 대시 이천 년 이월 설립되어 호텔, 콘도미니엄, 스키장 및 골프장 등의 리조트 운영과 콘도미니엄 및 골프장의 회원권 분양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강원도 평창군과 충남 보령시의 종합휴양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주, 비체팰리스, 주, 해피마루와 주, 피크아일랜드를 종속기업으로 두고 있음. 대시 이천십팔 년 칠월 신규 레포츠 시설 루지, 루지, 개장, 하계 시즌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 야간 운영, 프리미엄 콘도 개발 등 신규 프로젝트 개발 및 진행에 주력하고 있음. 재무 대시 방역 규제 완화로 호텔 슬래시 콘도 투숙객 증가, 임시 휴장했던 워터파크의 매출 발생, 스키, 골프 등의 운영 수입이 증가하였으나 분양 수입이 크게 감소한 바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외형 축소 대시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하였으며 금융수지 개선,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로 호텔 슬래시 콘도, 스키, 부대시설 이용객 증가에 따른 매출 회복이 기대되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네 개의 프리미엄 리조트 분양이 예정 중인 바 중장기적 성장 동력 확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기준 개장 전 용평리조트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용평리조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육백이십육 위입니다. 용평리조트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팔백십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주입니다. 용평리조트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용평리조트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마이너스 오백구십이 점 삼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십칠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팔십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팔천이십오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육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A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오 배, 칠천구백삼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사십일억 원, 마이너스 칠십억 원, 삼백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삼십팔억 원, 마이너스 백칠십육억 원, 팔십칠억 원입니다. 용평리조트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십칠 번지 팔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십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팔십 점 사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공공 마이너스 영 점 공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구십이 점 삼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공공 마이너스 영 점 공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평리조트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기준 개장 전 현재가는 삼천오백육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천오백육십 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천오백사십삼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용평리조트의 종가는 삼천오백육십 원이며 주가가 용평리조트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평리조트의 종가는 삼천오백육십 원이며 주가가 용평리조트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금일 용평리조트는 는 거래량 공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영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만 구천팔백여든 주, 킬로바이트 증권에서 만 삼천구백오십일 주, 키움증권에서 만 사백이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만 삼백일곱 주, 한국증권에서 오천삼백사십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만 이천십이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만 이천칠백사 주, 제이피모간에서 만 칠백사십칠 주, 한국증권에서 팔천이백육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오천삼백이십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칠만 사천칠십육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팔백구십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용평리조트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